오늘 <clears throat> 제8회 백교문학상 시상식을 빛내주시기 위해서 바쁜 시간에도 이렇게 참석하셔서 수상자들을 축하해 주시고 이 행사를 성원해 주신 한 분 한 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백교문학상의 공모시상 행사를 통해서 우리의 전통문화 정신의 뿌리인 효문화가 더욱 함양되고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세계화하는 데 선도적 역할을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사모정공원을 꾸준히 조성하고 지난 6월에는 드디어 세계 유일의 어머니 길을 탄생시킴으로써 사모정공원이 우리나라 사치문학의 요람으로 뿌리내리고 효사상 세계화의 발원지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강릉 오죽헌에서 사모정 공원에 이르는 어머니 길 1.5km를 여러분들이 가족과 함께 걸으시고 사모정 공원에서 시를 읽으며 부모님의 사랑과 그리움을 되새기면서 부모님 은혜에 감사하고 화목한 가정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저는 3년 전부터 세계 65개 국가 130여 국립도서관에 비치 열람토록 배포하고 있는 영문판 책자 The Light of the World, Mother's Love는 지난 2월에도 미국 버지니아주 4개 도서관에서 이 책을 심사하여 비치되어 감사하다는 서한을 받았습니다. 효양 강릉에서 번져나가는 효사상 세계화 운동이 꽃을 피우게 되면 세계는 일가이고 인류는 형제가 되어 지구촌은 효의 낙원이 될 것이며 세계인의 가슴 속에는 아름다운 가족사랑 정신이 깊이 새겨지게 될 것입니다. 2018년 강릉 동계올림픽이 문화올림픽으로 전 세계에 널리 번지고 각인되기를 빌어마지 않습니다.
지난 7년간 시행해오던 백교문학상은 올해부터 강릉효문화재단에 위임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전에 최 시장께서 말씀한 바와 같이 이 백교문학상 공모 작품의 심사 선정 문제는 선양의 이사장인 제가 직접 나서서 훌륭한 작품이 엄정하게 선정되고 효문화가 선양되도록 각별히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제8회 백교문학상을 수상하신 네 분 수상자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17년 10월 17일 백교효문화선양회 이사장 백교 권혁승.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